저는 서른네 살 남자입니다. 서른한 살에 결혼을 하여 출산을 하고 와이프는 육아휴직 중이며 아기를 돌보고 있습니다. 와이프는 저보다 한 살 어립니다. 먼저 연애 시절을 얘기하면 저희 엄마는 처음에 와이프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어요. 제가 취업을 하고 와이프랑 오랜 연애를 하고 있는데 부모님께서는 빨리 결혼하라고 취업 준비를 하던 와이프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죠. 와이프도 좋아하지 않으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와이프가 정년 보장되는 직장을 갖지 못하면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이 조건은 제가 공기업을 입사한 뒤로 추가로 생기, 생겨나 부모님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취업 준비 중일 때 공무원이셨던 어머니께서 저한테 와이프 말고 다른 여자 만나보라고 얘기하셨고 저는 이걸 제 와이프한테 사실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 년 뒤 와이프는 공공기관에 입사하게 되었고 어머니는 매우 기뻐하시며 와이프의 손을 잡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자신을 외면하려고 한 어머니의 말과 행동에 대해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 이야기합니다. 기다림 끝에 결혼을 하였고 엄마는 그 미안함에 물심양면 도와주셨습니다. 임신 중일 때에는 와이프랑 같이 병원도 다녀주시고 임신했다고 임부복도 사주시고 출산 후에는 반찬거리 해먹을 시간 없다면서 열흘에 한 번 정도 오셔서 반찬도 해다 주셨습니다. 또 허리 아프다고 보약까지 지어주시고 이번 여름에는 아기가 덥다고 에어컨까지 사, 사주셨어요. 반찬도 해다 주셨습니다. 또 허리가 아프다고 보약까지 지어주시고 이번 여름에는 아기가 덥다고 에어컨까지도 사주셨어요. 연금 몇 푼 받으시는 거 본인들한테 안 쓰시고 자식들 위해서 지원을 해주시는 건데 물론 물질적으로가 다는 아닙니다. 병원에 가거나 힘들면 언제든지 얘기해서 도움을 청하라고 말씀도 하시면서 정신적으로 많이 도와주시려고 하면서 노력하셨습니다. 출산 이후 부모님께서는 손주가 보고 싶으셔서 주 일 회 정도 방문을 하셨어요. 와이프한테는 자주 전화하라고 하셨지만 와이프는 먼저 전화를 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저한테 종종 전화하셔서 나는 땡땡이랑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데 왜 걔는 자꾸 나를 밀어내는지 모르겠다고 불만을 털어놓으십니다. 그걸 듣는 제 기분도 좋지 않고 자꾸만 와이프가 미워집니다. 결국 전화를 안 하는 와이프 때문에 어머니는 다가가려고 먼저 와이프한테 삼, 사일에 한, 한 번 먼저 전화를 하셔서 날씨가 더우니 나가지 말아라. 코로나 확진자가 생겼으니 밖에 돌아다니지 마라. 아기는 분유 몇 미리 먹니? 아기는 몸무게가 몇이니? 등등 그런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조금 보수적이셔서 이와 같이 잔소리나 간섭을 좀 하십니다. 저희 집이랑 거리는 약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오셔도 계셔야 두 시간 정도 계십니다. 지난 금요일 살고 있는 지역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극성이자 엄마는 와이프에게 전화하셔서 이번 주는 안 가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토요일 저녁에 전화가 오더니 수박을 샀는데 너무 맛있더라. 양이 많으니 일요일 아침에 갖다 주겠다 하셨고, 와이프는 안 오신다는 분, 부모님이 갑자기 방문하신다기에 일요일 당일 오시자마자 앉아서 오셨어요 하면서 인상을 쓰곤 싫은 내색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싸오신 반찬을 와이프를 불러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건 지난번에 뽑은 파다. 이번에 사온 수박이다. 직접 갈아서 얼린 마늘이다. 등등. 그런데 와이프는 바로 안방에 들어가더니 거실로 나오지도 않고 제가 들어가서 와이프한테 어, 있, 있냐? 엄마가 왜 안 나오냐고 물어본다 하면서 싫은 내색을 했습니다. 그러곤 와이프는 또 인상을 쓰면서 계시는 한 시간 동안 엄마가 묻는 말에 단답형으로 대답만 하더라고요. 부모님이 기분 상하신 상태로 가신 후 전화로 죄송하다고 안 하고 제가 퇴근한 지금까지도 전화 한 통도 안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엄마랑 통화하고 또 심란해졌습니다. 제 와이프가 싫어하니 이젠 오라고 하기 전까지 다시는 안 가겠다. 와이프가 먼저 전화해서 죄송하다고 하기 전까지 얼굴도 안 볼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와이프는 계속 본인의 육아에 지쳐 있는데 주말만이라도 좀 쉬고 싶다. 엄마가 너무 자주 오신다 하면서 엄마 탓만 합니다. 저희가, 저희 엄마가 일반적인 사람이 문제인가요? 아니면 아직도 마음을 못 열고 있는 와이프가 문제인 건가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